네, 네트워크 현장 고향이보인다. 청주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가업을 잇는다는 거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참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3대째 한의사로서 가업을 잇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한의사 변기원 씨 함께 만나보시죠.
가을 거지가 끝날 즈음 변기원 씨 뒷마당 초가에 새 이음이 얹어진다. 150년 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변함없이 그는 이곳에 서 있다. 충북 영동의 한 작은 시골 한의원. 이른 아침부터 진료가 시작됐다. 멀쩡했던 20대 청년이 뇌졸중과 기억상실증으로 이곳을 찾았다.
과거의 기억은 살아났지만 그 다친 이후의 기억은 없어졌거든요. 지금 뇌를 자극하는 그런 방법으로 2회째 지금 치료를 하고 있는데 빨리.
이곳엔 뇌졸중이나 암 같은 난치병 환자들로 붐빈다. 명의라는 소문을 듣고서 이 시골 마을까지 마다하지 않고 찾아온 것이다.
옛날에 제가 여기에서 컸고 여기 저기 원장님 할아버지 있을 때부터 여기 약방을 잘 알아요. 약이 좋다는 거를.
병의 원인을 따져 다스린다는 명의 변기원 씨.
원장님 조상 몇 대 때부터 아주 진료를 잘하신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소문 듣고서 왔습니다.
3대째 가업을 잇고 있는 한의사 변기원 씨. 그의 집안이 명의로 소문난 건 150여 년 전 그의 5대조 할아버지 때부터였다.
고종 황제의 어이셨었는데 정삼품까지 하시다가 고종 황제가 폐위되면서 낙향을 하셨는데 이곳 충북 영동 양산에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그 후에 저희 할아버님이 하셨고 할아버님이 89년도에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부터 제가 이제 같이 하다가 돌아가신 후에 제가 혼자 이제 하고 있습니다.
집안 곳곳엔 뿌리 깊은 가업의 역사가 고스란히 남아있다. 200여 년 전 고조부 때부터 사용하던 약장. 선조들의 손때와 세월의 흔적이 가늠되는 작두와 절구. 하지만 그 유구한 세월의 흐름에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 바로 의원으로서의 정직함.
평소에 꽁 대신 닭을 잡지 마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고, 그 말은 다른 약재, 꼭 들어가야 할 약재를 넣어야지 그것을 대체해서 다른 약재로 넣지 말라는 그런 얘기였는데, 지금도 저는 할아버님의 뜻을 따라서 자연산 약초를 고집하면서 약을 짓고 있습니다.
한의원이를 돌보고 있는 김종순 씨. 20여 년을 함께 생활해온 그녀는 이제 가족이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한의사로서의 그의 정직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
정확하게 하시고, 그리고 약재도 사시는데 항상 검사를 하시고, 약재가 나쁜 게 있으면은 맛을 보고 쓸만한 것은 쓰고, 만약에 그게
인이 되고 싶어한 그의 꿈이 실현된 셈이다.
사슴을 키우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20여 년 전에는 녹용에 돼지피를 넣느냐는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100% 믿을 수 있는 녹용을 공급하고자 사슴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생지황과 인삼, 그리고 백복령과 꿀을 섞어 만드는 경옥고. 한의원 한켠에서 작업이 한창이다. 예로부터 불로장생의 약으로 기운을 강하게 하는 신비의 약으로 알려져 있다.
어? 붓는 게 낫겠네?
어떻게 약재를 배합하느냐에 따라 약효가 달라지는 법.
양호.
자신만의 고집과 비법으로 경옥고 만들기 수십 년, 약으로 먹기에 부담스럽지 않은 경옥고를 만들었다. 한의사로서 약재와 병에 관한 한 누구보다도 관심이 많은 변기원 씨.
의사로서 환자를 대하는 마음은 첫째 의사의 마음이 옳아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현대인이 바삐 살지만 바삐 사는 중에서도 자기의 마음을 닦을 수 있으면 있는 데까지 닦아서 그런 연민의 정을 가지고 환자를 보살폈을 때 어떤 필링이 서로 통해가지고 치료가 더욱 빨리 된다고 봅니다. 앞으로 제가 중풍 쪽으로 더 연구를 많이 해서 이쪽에 한 일주일 코스나 보름 코스로 숙식을 하면서 중풍을 개선시킬 수 있는 어떤 운동요법을 겸한 그런 중풍 후유증을 치료하는 그런 클리닉을 좀 세울 계획입니다.
한의사 변기원 씨. 꿩 대신 닭을 잡지 말라는 선조의 가르침을 오늘도 고집스레 지켜나가고 있다.
네, 한의사로서의 고집과 또 환자를 생각하는 올곧은 마음, 바로 이것이 3대째 명의로서 가업을 이어오는 힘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앞으로도 계속 어려운 환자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명의로서 가업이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